제가 개인적으로 지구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냐면 지구공을 타봤거든요. 이 울산 때 제가 차를 대리 십팔만 원짜리. 자, 이번 거는 슈퍼드라이브입니다. 구로구 구로동에서 서초구 방배동 쪽 가는 거거든요. 거리가 어느 정도냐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만 삼천 원 사실 그렇게 좋은 금액은 아닌데 네, 잡았습니다. 마땅히 지금 움직일 게 없어가지고 우선 이걸 잡았고요. 요거 열두 시 이십 분 출발이니까 조금 천천히 출발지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그 슈퍼드라이브 쪽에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다행히 비교적 좀 쉬운 콜입니다. 이거는 고객분께서 차를 빌리는 거래요. 그래서 제가 차를 좀 일찍 갖다 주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네요. 그래서 뭐 서류적으로 뭔가 복잡하게 할 이유는 없고 그냥 차를 빨리 가져다 주는 게 주 목적이 됩니다. 아, 제가 이제 슈퍼드라이브를 좀 이용해봤지만 편리한 게 있고 좀 불편한 게 있어요. 뭐 가끔씩 이제 서류 같은 것들을 복잡하게 막 주고받고 해야 되는 경우도 좀 있는데 다행히 이번에는 좀 그렇지 않습니다. 빠르게 사진을 찍고 빠르게 고객분에게 드리고 오면 되는 걸로. 제가 서초구 방배동 쪽으로 잡은 이유도 그쪽에서 콜이 또 꽤 있어요. 그곳에서 제가 뭐 의정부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없어도 이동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우선은 그쪽으로 가서 콜을 하나 더 타고 아마 제 약속 장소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일찍 가려면 지쿠만 한 게 없습니다. 저는 지쿠를 너무 좋아하고요. 가격면도 그렇고 기계도 그렇고 저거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지쿠에서 뭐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제 내돈내산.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주차하거나 세우는 공간이 제한 반경이 커서 급할 때 세워놓으면 거기에 뭐 이동비를 추가시켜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뗄 때가 있는 거죠. 그게 조금 아쉬운 거예요. 자, 이제 지금 지쿠를 반납했고요. 아, 롯데호텔 안에 롯데 렌터카가 있군요. 네네. 네. 감사합니다. 이 차가 혹시 어디? 지하 사 층이에요. 지하 사 층이요? 네, 감사합니다. 구로동에 있는 롯데호텔 안에 롯데 렌터카가 있습니다. 네, 저도 처음 와봐서 <laughs> 직원분에게 탁송기사라고 얘기하고 이제 차 번호 얘기하면 이렇게 키를 줘요. 그럼 이 키를 받고 어디 세워져 있는지 얘기 듣고 차를 픽업해서 출발하면 됩니다. 자, 지하 사 층에 세워져 있다니까 내려가 볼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지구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냐면 지구공을 타봤거든요. 이 울산 때 제가 차를 대리 십팔만 원짜리 타... 자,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. 콜을 잡았거든요. 십팔만 원이고요. 대리운전 콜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 타고 온 게 이 지구공 차였는데 와, 차 엄청 좋더라고요. 잘 나가고. 우선 얼른 사진 찍을게요. 슈퍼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찍는 거랑 비슷해요. 여기 휀다, 옆문 쪽 라인 앞, 뒷문 쪽 뒷 휀다 라인, 이 검은색 차들은 조금 힘든 게 기스가 잘 안 보이니까 제 눈으로 육안으로 좀 보고 기스가 좀 나 있는 것들은 꼭 체크해서 가까이서 좀 찍어 놔야 돼요. 자, 이렇게 슈퍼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차 사진을 찍어 놓으면 이렇게 앞면 완료, 계기판 찍은 거 완료. 이게 조금 시간이 걸려요. 근데 이렇게 헤드라이트 찍고 휀다, 앞문, 뒷문, 리어 라이트, 뒷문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그 맞는 부분들을 사진을 미리 다 찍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업로드하면 좀 빨리 됩니다. 이제 차를 저 뒤에다 대놓고, 네, 이게 예약건 차라고 차를 이렇게 대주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도착해서 똑같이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. 사실은 지금 하나 더 잡고 이동을 해도 되기는 하거든요. 평촌으로 가는 게 하나 있는데 평촌을 갔다가 올라오면 지금 고민입니다. 하나를 더 할지 아니면 그냥 조금 쉬면서 수유동 쪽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, 수유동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단가가 좋은 게 없어서 네, 수유동 거 세 시를 잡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건데요. 네, 제가 지금 <laughs> 있는 탁송 회사 거네요. 보니까. 네, 베스트 탁송이고 만 오천 원이고, 우선, 어, 사당동에서 방배동으로 이동하는 거라 팔 분 정도 되는 거고, 이게 지금 쏘카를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우선 만 오천 원짜리 하나 또 하고, 그리고 수유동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